참 예수님, 노희철 베드로 신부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많은 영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이순신 장군을 생각하면 활력이 넘치고 그리고 기쁘고 그 국가에 대한 애국심을 다시 한번 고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순신 장군은 12척의 배로 왜구들이 소유한 200척의 배를 침몰시킨 기적과 같은 놀라운 전투력을 발휘하였습니다. 그때 이순신 장군은 12척에 탑승하게 될 군인들을 모아놓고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죽으려는 사람은 살 것이고 살려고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마 그러한 말을 들을 때, 야, 역시 우리가 따르는 이순신 장군은 위대하다, 놀랍다라고 우리 모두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를 거슬러 500년 전 이순신 장군과 우리가 대면을 해서 이순신 장군이 우리들에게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고 죽으려 하면 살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자신을 따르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용감하게 이순신 장군을 따를 수 있을까? 아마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청이 비단 이순신 장군을 통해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도 우리 모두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루카복음 9장에서도 예수님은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우리들에게 너무도 기쁘고 행복한 일이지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져야 된다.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라는 말씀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성인들 가운데 특별히 유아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판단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세례를 받게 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려는 삶을, 고통스러운 삶을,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부모들에게 투덜거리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순교자들은 용감하게 자신의 신앙을 고수하였고 이제는 그 신앙의 결과로 천국에서 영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순교자들은 순교의 시간 속에서 많은 고초와 어려움과 두려움을 느끼기도 했지만 예수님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과 예수님께 대한 의탁을 통해서 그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마침내는 순교의 영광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순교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요청받게 된다면 과연 누가 그 순교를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마 사제로서 살아가고 있는 저 역시도 순교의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그 순교를 받아들이는데 무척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오늘날은 순교를 해야 될 조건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편안하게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순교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은 무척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힘든 삶의 여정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을까? 아마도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우리들을 기쁨의 행복의 길로 초대하는 것이지 우리를 고통의 나락으로 빠뜨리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좀 바꿔서 십자가를 짊어져야지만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여정 가운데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우리의 의식을 조금만 바꾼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도 한결 편하고 부드럽고 때로는 기쁘게 예수님을 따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십자가를 짊어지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십자가가 수반되는 것일 뿐이지 십자가가 먼저이고 예수님이 그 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치 우리가 행복을 선사해주는 사람과는 언제든지 함께 있고 싶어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여정 속에는 십자가가 수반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것의 무게를 생각하기보다는 예수님이라는 기쁨을 생각하고 예수님이라는 행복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십자가를 짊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한결 편안하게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신의 자식을 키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 자식을 키우는 여정에서 주어지는 십자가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통해서 얻는 기쁨과 희망과 행복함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자식이 부모에게 제공하는 어려움들을 기쁘게 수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행복감도 있지만 때로는 불편함도 있고 십자가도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를 편안한 마음으로 짊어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십자가와 고통과 슬픔을 생각하기보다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어려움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행복감을 느끼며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의 그 무거운 십자가도 기꺼이 짊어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들보다 먼저 십자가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도 행복하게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과 동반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기쁨의 십자가를 짊어지며 행복한 하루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